분열에서 통합으로 삼선저지 노조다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 후보 이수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석 부위원장 후보 문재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북구청 수석부위원장 후보 한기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무총장 후보 유재상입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후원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청 노조 제9대 임원선거에 출마한 노조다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과 헌신으로 일궈온 경기도청 노동조합 13년의 성과들이 물거품으로 변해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노조는 분열되어 복수노조가 되었습니다. 사욕에 발목 잡혀 바지노조로 전락하였습니다. 노동조합에 대한 실망을 넘어 절망감으로 조합 탈퇴가 가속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집과 고집을 뚝심과 소심으로 착각하여 주변에 뜻있는 임원들은 떠나가고 있습니다. 오만과 독선, 편견과 아집, 핑계와 변명, 자만과 독선, 리더가 피해야 할 덕목입니다. 그동안 조합원들의 많은 조언과 충정 어린 기원이 끊이지 않고 지속되었습니다. 겸허히 수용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했습니다. 2017년 10월 자유게시판에 올라온 경기도청 노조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소통을 강조하는 노조에서 그동안 조합원과의 소통은 없었습니다. 조합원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조합원의 글에 디스하고 폄하하는 노조, 게시판 불만글에 대해 IP 추적한다면서 조합원을 협박하는 노조가 아닌 집행부를 상대로 당당하게 조합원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진정한 노조의 역할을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대화와 타협, 공감과 소통으로 신뢰받는 노사문화를 만들어가겠다. 조합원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조합원의 입으로 말하겠다. 지금도 홈페이지의 메인 화면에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헛구호로 조합원을 기망하고 있습니다. 명찰 문제로, 의회의 무리한 자료 제출 요구로, 어이없는 의회 직원의 승진 문제로 조합원들이 아파하고 허탈할 때 그때마다 어쩜 그렇게 국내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머피 법칙이라고 하나요?
지난 5월 3일 조합원의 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심지어 위원장 임기 중에도 사무관 진급을 하고 위원장 직위를 이용하여 진급을 약속받은 암정모색도 횡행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손바닥보단 발바닥에 굳은 살이 배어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한 표를 행사하려 한다. 노동조합 위원장은 우선 조합원을 이끌 능력이 있어야 하고 희생 봉사 정신이 투철하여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왜 노조가 갈라져서 힘을 한 곳에 쏟지 못하고 있는가? 용기 있는 새로운 인물이 나와서 위원장을 해주길 바란다. 조합원님의 뜻을 받들어 금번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위원장이 되기 위해 통합하겠다. 약속하지 않겠습니다. 통합하기 위해 위원장 선거에 출마하려 결심을 하였습니다. 위기와 기회는 늘 공존한다고 하듯 금번 선거가 기회가 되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더 이상 침몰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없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침몰하는 노조를 다시 일으켜 세울 마지막 기회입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